이 북한이 마지막으로 위성을 발사한 건 칠 년 전인 광명성 사 호였습니다.
네, 이번 발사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민기 기자 전해주시죠.
네, 북한이 위성을 발사한 것이 사실이라면 이천십육 년 이월 칠일 광명성 사 호 이후 약 칠 년 만입니다. 북한이 위성 발사라고 주장하며 장거리 로켓을 쏘아 올린 건 이번이 여섯 번째입니다. 이 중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광명성 일 호 위성, 이천구 년 사월 광명성 이 호, 이천십이 년엔 사월 광명성 삼 호는 발사에 실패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광명성 삼 호 이 호기와 이천십육 년 이월 광명성 사 호, 사 호 위성은 궤도 진입에 성공했습니다. 광명성 사 호 발사 당시 북한은 국제해사기구의 위성 발사를 통보하고 닷새 만에 로켓을 쏘아 올렸습니다. 당시 북한은 광명성 발사체에 위성을 실어 발사했는데요. 이번에 발사하는 로켓에는 전자광학 탑재체를 사용하는 군사 정찰 위성이 실릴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의 발사체 기술이 이천십이 년 발사된 은하 삼 호나 이천십육 년 쏘아올린 광명성 사 호보다는 성능이 향상됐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발사체의 낙하 지점이 삼 호와 사 호 때보다 더 먼 거리로 설정돼 일, 이 단 추진체 성능이 개선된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예고대로라면 서해 동창리에서 쏘아올린 발사체 일 단 추진체는 충남 대천항에서 이백삼십에서 삼백삼십 킬로미터 서쪽 공해상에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발사체는 다시 남쪽으로 날다가 제주 서쪽 이백칠십에서 삼백삼십여 킬로미터 공해상에 위성 보호 덮개인 페어링을 떨어뜨리고 이 단 추진체는 필리핀 루손섬 동쪽 약 칠백에서 천 킬로미터 해상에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기술력은 해외 민간 발사체에 비해 현저히 떨어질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 이천십육 년 북한의 사 차 핵실험에 이은 광명성 사 호 발사 직후 개성공단 가동 전면 중단이라는 최고수의 대북 제재 조치를 내렸는데요. 이번에도 강화된 대응이 나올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